텐션 한번 감아서 위로 오픈, 가슴은 위로, 위로. 자, 등 말아서 가슴 위로 오픈하는데 two, three, 뒤로 놓으면 살짝 골반까지. 자, 다시 한번 가슴이 쑥 한번 텐션 줬다가 위로 올라가면서 골반, 골반까지 위로 쭉 늘어줘. 그렇죠? 늘었다가 위로 쭉, 뒤로 살짝 골반 힘에서 올라가고 한 번 더 쭉 가슴 위로 골반 빠지면서 위로. 그렇죠. 이렇게 됐어요. 자, 웨이브 갈 때 어떻게? 사이드로 갈 때 왼발 중심으로 배가 일자가 아니라 내려서 U자형, U자형으로 올라가요. 그렇죠? 한 번 더 U자형, 한 번 더 U자형, 다시 U자, 다시 내려갔다가 골반 빠지고 골반 치면서 올라와요. 다시 오, 오른쪽 상체 왼쪽으로 기울어지면서 가는 방향으로 기울어지면서 상체 U자.